이게 무슨 시장처럼 보이는데 여기 안에 이제 맛집으로 들어갈 겁니다. 무엇이? 사람이 진짜 많네. 그래도 줄이 별로 없어. 다행히 한국어로도 다 써있다. 한국어로도 이렇게 시킬 수 있다고. 이런.
진하다고.
뭐라고 했지?
이게 참치 뱃살, 참치로 된 대뱃살로
이것도 참치 뱃살.
아, 와우.
된 초밥.
대박이다.
대단하다.
진짜 맛있겠다. 이거는 참치 대뱃살.
아, 이거 사야 되는데.
와, 기름지다. 진짜 기름지다.
진짜 기름지다.
진짜 기름져.
와사비 맛이 아예
와.
맛있네.
맛있다.
비싼 이유가 역시 있어.
세상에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나도.
많이 드세요. 이거는 이제 생새우, 생새우. 너무 맛있다.
네.
스푼, 스푼. 참치, 이 뭐라고 했지? 대뱃살.
진짜 살살 녹는다.
진짜 맛있다. 안 삼키고 싶은 맛. 장어.
살살 녹는다.
너 먹어. 장어 맛있네.
어느 게 장어야? 이거야?
응, 응.
다 맛있어.
어?
다 맛있어.
다 맛있어? 다행이다.
이거를 이거 새우다 이렇게 먹는 거야?
스시 크기가 좀 남다르지 않아?
자, 다른 거보다 이거보다.
커. 응, 응, 응.
웬일이니? 맛있다.
응, 맛있지?
생각했던 장어가 아니야.
응.
아유, 맛있네.
싫어하는 사람이 없어.
여기는 너무 좋은 생선이니까 초고추장 말고 간장으로.
저거
진짜 많이 먹어가지고 25,000. 30은 뭐지? 스카이 공중정원에 갈 겁니다. 3층으로 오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35층까지 엘베를 타고 오면은 무섭다. <laughs> 난 무서워.
오사카 시내가 다 보이는 이쪽 빌딩.
너무 아찔해, 너무 아찔해. 그치? 한국어로도 돼 있어가지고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티켓과 잔돈을
우와.
가격 찍었어?
잘 찍었어.
가자.
갑시다.
우와. 너무 멋있는데?
여기도 자물쇠 가는 게 특징인가 봐.
아,
Reservation line.
여기 예쁘다.
거기 요새 너무 이뻐.
사진 찍을게, 여기. 카페 쪽으로 오면은 조금 더 이렇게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저쪽이 바다야. 저 끝에.
그렇지. 저 끝에가 바다래요. 와, 여기 올라왔는데 이제 천장이 없으니까 더 막 바람도 불고 해가지고 조금 더 이제 리얼하게 볼 수 있습니다. 느낄 수 있어요, 이 높음을.
아니 뭐 그냥 쓴 거야.
그냥 쓴 거야?
아, 쓴 거야? 그냥 찍어달라는 게 아니고 그냥 쓴 거야?
찍어달라는 게 아니었어?
선풍기네, 선풍기. 엄마, 여기 어때?
뭐 너무 좋지.
여기 좋아? 마음에 들어?
어디?
여기 공중정원. 여기.
괜찮아.
아, 좋아?
응.
자, 이제 이렇게 걷는 거야? 시작.
응.
너 따라오지?
응.
어머, 뒤까지?
어.
<laughs> 그 종교의 끝판왕.
있다.
아, 진짜 멋있다. 얘 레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어머머머머, 어머. 이런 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기념품 샵도 있는데 귀여운 것들이 아주 굉장히 많습니다. 역시 일본 하면 귀여운 거죠? 와, 와, 진짜 멋있다. 와, 저희 갔다 온 거예요. 네, 오사카 역에서 미도스 지선을 타고 갈 겁니다. 밥 먹으러.
다리는 너무 너무 좋다.
자리 너무 좋다. 이렇게 한국어 메뉴가 있기는 하지만 주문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설, 나 우설 근데 처음 먹어봐.
나도 안 먹어봤어.
인터넷으로 보던 거를 이렇게 보면 내가 먹다니.
응.
<laughs> 아니, 나 우설 처음 먹어봐가지고.
먹어봐. 요게 제일 저렴한 우설이고 요게 비싼 우설이고 한번 비교를.
밥도 너무 잘 지었어.
이 등심, 이게 살코기.
등심, 살코기.
이게 뭐였더라? 몰라.
와규 안창. 와.
누나는 밥 안 먹어?
나 나눠 먹고 있어.
여기 어부떡.
야, 우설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우설 진짜 맛있네요.
와, 삼키기 싫은 맛이야, 우설.
고기가 그렇게 차이가 나는구나.
그래가지고 찢어져. 아, 와규 진짜 맛있다.
맛있어. 다 맛있어.
진짜 맛있지? 맛있지?
맛있어?
뭐야?
이거? 이거 되게 맛있어.
지금 이거.
이거 말고 이거. 응, 이거
요거 요거.
이거 아닌 거야? 이건 지금
다른 거, 다른 거.
진짜 맛있어.
아, 이거 지금 같은 거예요.
이거 와규. 아, 근데 기름이 많으니까 불이 이렇게 되는구나.
와규 기름 보면
아, 맛있다.
나 근데 아직도 그 아까 그 참치가
어.
맞아.
대박이지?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어.
헤어나지 못해.
맞아, 그거 진짜 맛있었어.
진짜
와규도 진짜 맛있는데
어.
사실 진짜로
참치를
맞아, 맞아.
처음 딱 먹었을 때 무슨 생각했냐면 이거 다 환불하고 요걸로만 그냥 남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어. 어.
다른 건 그냥 먹을 필요가 없다.
만 해. 응.
아마 그랬으면 거기서 한 100만 원 찍고 나오지 않았을까.
진짜 맛있다, 이거.
아주 그냥 연해.
아니, TV 나오면은 이런 거 고기 하나 먹고 사람들이 막, 막 박수 치고 막 너무 맛있다 막 이러는데 아유, 저 고기가 다 똑같은 거지 뭐가 저렇게까지 돼 이렇게 생각했는데
맞아. 맞아. 어. 난 그런, 나도 그래. 쟤네들 괜히 오버한다.
이 박수가 막 나와.
TV에 나오니까 맛없어 이럴 순 없잖아. 그러니까 저러나 보다 이랬어.
응. 그러니까 그랬는데 21,000?
이게 1870. 아까
택시 기본 요금. 기본 요금은 우리나라랑 비슷하다고?
크게 차이가 안 나. 600이니까.
그 운전석 오른쪽에 있는 거 진짜 신기해.
응, 처음 타보는 거.
너무 신기해.
근데 내 옆자리에서 보잖아.
응.
진짜 좁게 타시. 그러니까 뒷사람을 위해서 그냥 앞으로 다 당겨 놓으셨어.
배려하시는 건가?
네.
그렇게 하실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아. 일본 사람은 배려심이야.
대박이다. 생선구이집 왔습니다. 숯불로 구워준다 그래가지고. 숯불구이, 숯불구이. 진짜 일본 같아, 일본 같아.
준비하는 거.
오, 맛있겠다. 잘 섞는데? 너무 맛있어.
590円。ちょうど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너무 어렵지만 일단 가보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너무 모르겠어가지고 저희 역무원께서 저희를 인도해 주시고 계십니다. 너무 친절하세요.
JR の一日券はないですが、地下鉄の一日券でしたらあります。ただ、難波と大阪城だけでしたら割高かもしれません。
So,
한국말로 얘기해도 돼. 여기로 얘기해.
오사카 순환선 탈 때 이 카드를 사용해도 되는 거죠? 아.
지금 온천 가려고 표 샀습니다.
표지판이 있습니다. 오, 저긴가 봐, 저긴가 봐, 저긴가 봐. 소라니와 온센이라고 써있어.
11시부터 밤 11시까지.
와, 일단 가보자. <gasps> 시원해. 신발 벗으래. 응. 너무 멋있다. 아, 한 사람씩. 아, 들어오자마자 요걸 골라줍니다. 이거를. 오, 장난 아니다. 이거 엄청 유명한가 봐요. 줄도 엄청 많고 테이블이 막 많지는 않은 것 같아. 안에, 그치?
양 진짜 많네요.
와,
장어만 먹어도 배부르겠어요, 지금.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장 조절을 잘해서.
우와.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맞아요.
되게
진짜 맛있다, 이거. 소고기. 그를 만나기 3초 전. 3, 2, 1. 짜잔! 아, 이거를 이렇게 만나다니. 이거 보니까 오사카 온 것 같다. 사람 짱 많아. 진짜 말로만 듣던 돈키호테. 뭐 이렇게 멋있게 해놨냐? 근데 오늘 뭐 축제한다고 해가지고 오늘 배가 안 다닌다고 했거든. 그래서 내일 해놓은 거야, 예약을. 여기 이렇게 파란색 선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저 글리코상이랑 이 선이 이렇게 이어진대요. 그래서 저기서 이렇게 포즈 취해가지고 같이 사진 찍는 거예요. 저도 제일 유명하다고 하는 타코야키 집에 왔습니다. 줄이 엄청 많습니다. 이거랑 콜라랑 같이 해서 900입니다. 네. 오늘 행사한다고 하더니만 왜 이런 게 와요?
아니, 어른들이 서 있고 애기들이 걷는 게 맞는 거야?
무슨 의미가 분명히 있을 텐데. 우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귀엽다. 먹어봐. 맛있어?
따로 먹어라. 하나 시켜 먹어.
그 정도야?
과자 진짜 맛있다.
그 정도야?
따로 먹어.
<laughs> 리들티입니다. 남편이 어디서 리들티를 사왔어요. 너무 예쁘다면서 커플티로 사왔어요. 이거 입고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는 리들이 없어가지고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커플티구나 이렇게 느끼시겠지만 이제 리들을 아시는 이제 독일 사시는 분들이나 뭐 미국에도 있나? 아무튼 아시는 분들은 보고 웃으시겠죠? <laughs> 오, 우와. 맞아 맞아, 여기 가자. 들어가자.
여러 가지가 있나 봐.
여러 가지가 있어, 여러 가지가 있어.
맛있겠다.
볼까? 여기 이렇게 앉을까? 빠이. 소고기 구이, 고기 덮밥, 뭐 카레.
아, 이거. 소고기 구이 나오고.
한국어 가이드가 있습니다. 기모노 체험도 있는데 기모노 체험하실 분
어저께 한 거 아니었어?
없어요?
귀찮아.
와, 옛날 그 거리 온 것 같아. 뭐 하는 곳인지 다 영상으로 이렇게 보여준다네요. 한국말도 나옵니다.
절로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그치?
5개 찍으니까
2층도 있나 봐. 괜찮았어? 통했어 말이?
몰라, 나오면 나온 대로 이제 나오는 거지.
아, 나온 대로 이제 맡기는 거야? <laughs> 주는 대로 일단 먹어.
국물이 이거 소바네. 이거는 우동이 아니라.
그러네.
우동은 유부지.
면이 안 보일 정도네.
맛있어.
맛있어?
뭐가 맛있어?
모르겠는데.
유부에 간을 했네.
그래? 응, 진짜.
음.
맛있는데? 유부 맛있어.
새우도 맛있어. 새우도 먹어.
음.
4120円。
네, 금자 안경에 왔습니다. 금자 안경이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안경 사러 왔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Bye. Bye. 마음에 드십니까?
아, 고마워.
아, 네네네. 탑승 시작.
I really recommend the core business, which name is
대박, 대박. 진짜 맛있다.
맛있다. 최고다요.
우와. 우와, 와, 와. 이게 오코노미야키. 해파이브 7층으로 오면은 어디에서 담기진 않겠지만
예쁘다. 그치?
예뻐.
오, 이런 데서.
뭔가 에어컨이 있다고 했는데.
맞아. 에어컨이 또 있는데? 그래도 딱 좋은 타이밍에 탄 것 같아.
너무 어두워도 재미없어. 지금이 딱 노을 보기 좋을 것 같아.
맞아. 거기서 봐봐. 에페. 그래도 막 줄이 있진 않은 것 같이 생겼는데?
切られへんようになったらリクライニング使えるやん。って言って使ってないやん。使ってないけど、
있어봐, 있어봐.